한국의 주제는 코로나19 사망자 애도 프로젝트 늦은 배웅이라고 하는 건데요. 신문의 한계를 넘다라는 주제입니다. 이대진 부산일보 뉴 컨텐츠 팀장님께서 발표를 준비하고 계신데요. 이대진 팀장님은 부산일보에서 온라인과 오프라인 텍스트와 동영상을 넘나드는 새로운 컨텐츠를 제작하고 있으며 이달의 기자상, 한국기자상, 한국신문상, 삼성 언론상, 한국 디지털 저널리즘 어워드를 수상하셨습니다. 자, 지금 아마 부산에 계시기 때문에 저희가 줌 화면으로 만나뵐 텐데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이대진 팀장님 반갑습니다. 앞선 발표들도 주의 깊게 보셨을 거라고 생각되는데요. 자, 한국에서는 어떤 저널리즘의 혁신이 일어나고 있는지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 앞서 소개받았던 부산일보 이대진입니다. 우선 그 한국의 저널리즘 혁신 사례로서 저희 지역신문인 부산일보의 사례를 소개를 하게 되어서 영광스럽게 생각을 하고요. 올 한 해 저희 뉴 콘텐츠 팀에서 진행을 했었던 그 늦은 배웅이라는 프로젝트를 중심으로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목을 언론과 예술, 기술의 결합이라고 달았는데요. 각각의 분야별로 조금씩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늦은 배웅이라는 프로젝트는 코로나19 사망자 애도 프로젝트라는 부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저희가 올해 초에 새롭게 이제 팀이 꾸려지면서 어떤 기획 보도를 좀 해볼까 고민을 했었는데, 아무래도 코로나 시국이다 보니 코로나 관련된 그 주제를 고민을 하다가 이 코로나 사태로 인한 가장 큰 피해자는 아무래도 이제 생명을 잃으신 사망자분들, 그리고 사랑하는 가족을 잃은 유가족분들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반적인 사회의 시선은 이분들을 피해자가 아닌 오히려 가해자로 여기고 있는 그런 사회적인 편견이 있었던 것이죠. 그런 문제의식에서 애도 프로젝트를 진행을 해보자 라고 출발을 하게 되었습니다.
다들 잘 아시겠지만 코로나 사태가 장기화하면서 각 지자체마다 코로나19 현황판이라고 하는 것들을 매일 발표를 하고 있습니다. 확진자가 몇 명이 늘었고, 그리고 사망자가 몇 명이 늘었고, 보시다시피 이런 이야기들이 다 숫자로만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이 숫자 이면에 사람이 있을 텐데, 사람의 이야기가 있을 텐데, 이런 부분들이 빠져 있다는 점에서 저희가 문제의식을 가지고 시작을 하게 되었고요. 또 우연한 계기로 한국언론진흥재단 기획취재 지원사업 국민제안 주제 중에도 코로나19 사망자의 이야기라는 주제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주제를 바탕으로 저희가 기획안을 제출을 해서 지원사업에 선정이 되었고요. 그런 좀 기본적인 취재 관련된 지원금이 마련이 되면서 좀 더 적극적으로 진행을 할 수 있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다만 이 과정에서 문제가 됐던 것이 언론계에 종사하시는 분들이라면 잘 아시겠지만 저희가 인터뷰를 진행을 한다고 했을 때 가장 어려운 대상이 바로 유가족분들입니다. 기본적으로 되게 슬픔에 잠겨 계시기 때문에, 그리고 본인의 아픔을 잘 이야기를 안 하려고 하시죠. 그래서 이 유가족분들을 어떻게 취재를 할 것인가, 일단 취재 대상을 모으는 것보다가 굉장히 큰 과제였는데요. 부산시를 통해서 부산 지역의 코로나 사망자의 유가족분들에게 간접적으로 접촉을 하였지만 취재에 응하겠다고 답을 주신 분들은 단 한 분도 없으셨습니다. 그래서 고민을 거듭하는 와중에 한 줄기 빛이라고 할까요? 부산시도 아니고 저희 동종 언론계도 아닌 예술계 쪽에서 어떤 그 방법을, 대안이 될 수 있을 만한 방법을 제시를 해주셨습니다. 그 당시에 부산시립미술관하고 설치예술가이신 박혜수 작가님께서 코로나19 사망자와 관련된 기획 전시를 한번 해보고 싶다면서 이제 준비를 하고 계신 단계셨어요. 문화부에 계신 기자님을 통해서 이 얘기를 전달을 받고 같이 만나서 미팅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공감대가 형성이 되어서 이 늦은 배웅이라는 이 프로젝트의 이름도 탄생을 하게 되었고, 언론을 통해서 언론이 이 그 사망자 유가족분들과 접촉을 하는 게 힘들다면 예술의 힘을 한번 빌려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고요. 그래서 유가족분들의 이야기, 사망자 고인이 되신 분들의 사연을 바탕으로 전시회를 좀 열고 싶다라는 차원으로 먼저 유가족분들에게 접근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구글 폼 설문 방식으로 유가족분들의 사연을 모았습니다. 부산일보, 부산시립미술관, 그리고 박혜수 작가님 개인이 지니고 계신 어떤 네트워크, 그리고 SNS를 통해서 구글 폼 설문을 홍보를 하였고요. 그래서 구글 폼에 접속을 하면 고인이 되신 분들의 이름과 출생, 사망 일시, 그리고 고인과의 관계, 고인의 사망 원인이 코로나 사망자인지 아닌지 등 기본적인 정보를 기입을 하시고, 그리고 고인을 생각하면 떠오르는 상징적인 물건이나 장면에 대한 질문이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고인을 추모하는 한마디, 고인에게 남기고 싶은 메시지를 적는 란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모든 것들을 기입을 하고 이 해당 내용이 전시회 혹은 부산일보의 향후 보도에 어느 정도 활용이 될 수 있다는 거에 대한 이제 동의를 받았고요. 그렇게 해서 한 100여 명 정도의 사연이 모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모인 사연은 앞서 이 전시회를 주도를 하시는 박혜수 작가께서 고인에게 남기고 싶은 추모의 메시지를 다시 한번 간단하게 정리를 하셨어요. 그리고 질문 중에 하나였던 고인을 생각하면 떠오르는 이미지, 물건에 대한 답을 바탕으로 그 펜화 작업을 하시는 성유진 작가께서 그림을 그려주셨습니다. 이 성유진 작가는 부산 출신이시기도 하고요. 그래서 이 프로젝트에 시작부터 함께 하시지는 않았지만 중간에 합류를 하시면서 굉장히 적극적으로 참여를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그림과 글귀, 기본적인 고인에 대한 정보를 바탕으로 이미지 형태의 부고, 일종의 부고 기사인 부고 이미지가 되겠죠. 가 탄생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 부고 이미지들을 한데 모아서 두 차례에 걸쳐서 부산일보 지면에 전면에 걸쳐서 게재를 하였습니다. 보시면 5월 6일자 16면에 11개 사연이 하나의 지면에 보도가 되었고요. 이 늦은 배웅 프로젝트에 대한 간략한 소개와 QR코드를 찍으면 앞서 보셨던 구글 설문 조사를 하는 페이지로 넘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5월 달에 한 차례를 싣고 난 뒤에 또 2, 3개월 뒤에 모인 사연을 바탕으로 두 차례에 걸쳐서 이렇게 사연을 지면에 보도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4월부터 9월까지 6개월에 걸쳐서 부산시립미술관의 이토록 아름다운 전이라는 전시회의 작품 중에 하나로 저희 늦은 배웅이라는 박혜수 작가님의 작품이 전시가 되게 되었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신문지면 자체가 하나의 작품이 되어서 전시가 되었고, 그 유가족분들이 보내주신 사연들이 또 하나의 작품, 하나하나가 작품이 되어서 전시가 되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아시스 재단이라는 또 그 코로나 사망자분들의 장례를 치르지 못한 사망자분들에 대한 어떤 안타까운 이야기들을 상징하는 작품들이 전시가 함께 되었습니다. 그리고 구글 폼을 통해서 모여진 100여 개 사연 중에서 좀 더 심층 취재가 필요하다고 취재진이 판단을 한 사연 10가지 사연을 모았습니다. 선정을 해서 이 부분들에 대해서는 저희가 다시 한번 연락을 드려서 직접 찾아뵙고 심층 취재를 진행을 하였고요. 그래서 스토리텔링 형식의 10부작 기획기사가 온라인의 경우에는 되게 그 방대한 분량으로, 신문의 경우에는 한 개 지면 정도를 채울 수 있을 정도로의 요약본으로 정리가 되어서 보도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기획 취재 지원 사업의 그 지원 덕분에 저희가 동영상 취재도 함께 진행을 할 수 있었는데요. 동영상 취재팀을 외주 제작팀을 섭외를 해서 인터뷰를 진행을 할 때 같이 저희가 동행을 해서 이분들의 이야기를 있는 그대로 다 담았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한 5분 안팎의 동영상 콘텐츠로 제작을 해서 기사와 함께 게재를 하였습니다. 저희가 이 작품을, 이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면서 처음에는 사망자 애도 프로젝트라고 해서 유가족분들만을 찾아뵙고 인터뷰를 진행을 하려고 했었는데, 하다 보니까 이 사망자와 관련된 이야기가 주변에 연결되어 있는 다른 계층, 다른 분들이 굉장히 다양하다라는 점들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유가족분들뿐만 아니라 요양원에 계시는 요양 간호사분들, 그리고 유가족들이 배웅하지 못하는 마지막 배웅을 대신하는 장례지도사분들, 그리고 보건소 소장님이라든지 트라우마 상담사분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프로젝트를 함께 해주신 전시회를 준비하신 박혜수 작가님, 이렇게 다양한 계층의 분들을 10부작의 이야기로 같이 인터뷰를 해서 실었습니다. 그래서 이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 독자들의 반응을 댓글들을 통해서 엿볼 수 있었는데요. 우려했던 소위 말하는 악플들은 거의 달리지 않았고요. 유가족들의 아픔에 대해서 위로하고 공감하는, 그리고 연대의 메시지들이 달렸고, 이 인터뷰 대상이 되었던 유가족분들께서도 되게 감사하다는 댓글을 많이 달아주셨습니다. 덕분에 어떤 치유의 시간을 가질 수 있었다라는 말씀들을 해주셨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프로젝트 전체를 한 군데 모은 인터랙티브 페이지를 제작을 하였습니다. 독자분들이 그 쌍방향으로 소통을 하면서 그 늦은 배웅의 프로젝트의 전반적인 내용들을 살펴볼 수 있는 페이지였고요. 구성은 크게 네 가지로 되어 있는데 지금 간략하게 페이지를 한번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이 이제 인트로 영상인데요. 이렇게 연기와 함께 늦은 배웅이라는 프로젝트의 글자가 등장을 했다가 사라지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늦은 배웅 프로젝트에 대한 간략한 소개가 있고요. 그 다음 페이지는 앞서 말씀드렸던 10부작 사연을 조금 더 각색을 해서 온라인상에서 편하게 볼 수 있도록 동영상과 함께 저희가 첨부를 하였습니다. 텍스트 사연과 함께 이분들의 증언을 직접 들을 수 있는 동영상도 첨부가 되어 있습니다.
받으셨어요. 저희는 충격.
그리고 10부작 이야기를 다 보고 난 다음에 이분들에게 남기고 싶은 추모의 메시지를 추모의 벽이라는 형태로 구성을 해서 포스트잇에 본인이 직접 쓴 메시지를 붙이는 그런 효과가 날 수 있도록 구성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내가 쓰는 부고라는 말인데요. 저희가 코로나19 사망자라는 주제를 가지고 시작을 하였지만 전반적으로 우리 사회가 죽음이라는 것에 대해서, 부고라는 것에 대해서 너무 건조하게 다루고 있지 않나. 그래서 유가족분들이 추모하고 싶은 고인에 대해서 정말 자기가 하고 싶은 이야기, 메시지를 남길 수 있는 공간이 있었으면 좋겠다. 저희가 지면으로 두 차례에 걸쳐서 보도를 하긴 했지만 지면상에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온라인에 지면과 비슷한 공간을 만든 겁니다. 그래서 비슷하게 고인의 성함과 출생일, 사망일, 그리고 고인에게 전하고 싶은 메시지를 작성을 한 뒤에 엔터키를 누르면 이렇게 첨부하고 싶은 이미지를 첨부를 하면 이렇게 사연과 함께 이 페이지에 게재가 되는 형식입니다.
네, 그리고 이 9월 30일 자의 인터랙티브 페이지가 오픈을 하면서 지면에도 이 인터랙티브 페이지를 소개하는 보도가 같이 게재가 되었고요. 그리고 저희가 10부작 기획기사를 내용이 너무 방대하기 때문에 요약본을 만들어서 영어 버전의 기사로도 저희가 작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9월 7일자 온라인으로 게재를 하였는데요. 실제로 좀 영미권에서도 좀 읽어보시고 영어로 댓글도 좀 달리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리고 일본에서도 관심을 가져주셔서 후쿠오카 지역의 그 지역신문이죠. 설분신문에서도 7월 19일자에 저희 예술과 언론이 결합해서 함께 늦은 배웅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고 있다는 그런 내용을 게재를 해 주었습니다. 그래서 이 프로젝트의 의미와 성과를 간단하게 정리를 해보자면 언론과 예술계와 그리고 지역 IT 업계가 협업을 하였는데 특히 예술과 함께 한 협업 사례는 찾아보기 힘든 사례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저희 지역신문 입장에서는 부산일보 입장에서 불경 지역의 경계를 넘어서서 전국구 단위로 이 10부작 기획기사와 관련해서 유가족분들을 만나기 위해서 서울, 경기, 전라도, 광주, 대구 등 전국을 다니면서 취재를 진행을 하였고, 그러면서 좀 코로나19 사망자분들의 이야기를 심층적으로 좀 보도를 할 수 있었고, 그 결과 피해자에 대한 어떤 혐오나 왜곡된 시선에 대한 좀 변화를 가져올 수 있지 않았나. 그리고 코로나 유가족분들한테는 애도와 치유의 시간을 제공을 해드렸다고 생각을 하고요. 마지막으로 마지막 배웅, 마지막 이별, 부고의 의미에 대해서 좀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계기가 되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끝으로 앞서 말씀드렸지만 이 프로젝트는 한국언론진흥재단의 기획취재 지원 사업의 도움을 사실은 좀 많이 받았습니다. 그게 어떻게 보면 좀 발단이 되어서 여기까지 올 수 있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이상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부산일보 이대진 뉴 컨텐츠 팀장님의 발표까지 들어보셨습니다.